위험한 놈이야. 장난은 그만 치고 어, 갑시다. 이거 말고 이거 갑니다, 저는. 갑시다.
해야 할 일.
어, 오르고 저거 위험한 놈일세. 어, 시원해라. 아,
어디로 가야 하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진짜 티모 미드야? 아, 티모 top이야? 티모 서폿이야?
두려워하지 마시오.
티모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너 템트리 뭔가 나랑 똑같은 것 같은데? 저번에 내가 저렇게 했었는데. 어, 투원딜? 내가 서폿이 아닌 것 같다?
난 잘 것이오.
너 템트리가, 잠깐만, 이거 있나 여기? 없네. 지금 템트리가 뭔가 너 딜 같다? 야, 지금 잠깐만, 내가 탱 가야 되나? 탱 가기 싫은데? 진짜 싫은데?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짜 싫은데? 에이피가 아리가 안 크면 되는데.
감각을 넓히시오.
어, 더워라. 가끔씩 제 방이 너무 더워서 수건 돌리고 막 해요, 그냥. 더워서. 아이고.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공포물이었어, 순간.
단호한 법.
야, 미포 안 맞아주려고 진짜 별 발악을 다 하네. 와, 미포 진짜 사악하다, 진짜.
내가 해결하겠소.
좋았어. 왜, 아, 오르고 크면 안 되는데. 어, 공속눈 들고 오기 잘했다.
조심스럽게.
공속눈 들고 오면요, 얘가 피흡이 빨라서 안 죽어요, 잘. 리신 기모띠.
낭비할 시간이 없소.
뭐야. 설마, 안 오겠지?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어, 다시 연결됐으면 됐어, 뭐. 피업하고 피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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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걱정하지
리신이 진짜 끈질겨요. 진짜 공속 가면 진짜 끈질겨요.
퍼스트 블러드.
어? 야.
두려워하지 마시오.
뭐하냐?
하, 미치겠네. 어, 뭐야? 털렸나? 아니네? 아, 뭐야, 나 못 맞춘 거야, 그냥? 아, 내가 못 맞춘 거였네. 아, 진짜. 깜짝 놀래라. 털린 줄 알았잖아. 아, 털린 줄 알았잖아. 아, 안 털렸어, 다행이다. 아, 쓰지 뭐. 오케이. 다 돌 것 같은데요, 뭐? 무난히? 무난히 아닌가? 곧 망이요. 예, 봤어, 방금. 설마?
조심스럽게.
오, 다행이다. 먹었다. 이거 먹고 빠시다. 야, 작은 거 먹으라고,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낭비할 시간
내가 너를 잡아보겠노라. 힘들겠다. 전현이?
없다.
아싸. 멍청한 녀석. 잡자. 아싸, 말파이트. 갱 갔다가 아무것도 못했다. 아싸. 물약 한 개 들고 갑시다.
해야 할 일은 한 번.
뭐야? 봇 왜 이래? 봇 제대로 망했어. 하, 돌겠네. 봇 한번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 미친. 미안. 얘들아, 미안해. 미안. 미안. 야, 원래 게임을 하면서, 어? 못 맞출 수도 있어. 응? 그리고, 어? 아, 뭐야. 원래, 어? 하면서, 어? 그럴 수도 있지. 좋아. 아, 작은 거 잡아야지. 아, 지금 아리가 오래, 이거 먹고 아리한테 갑시다.
심장 박동.
궁 안 돼도 아리는 잡아야 돼요. 지금 얘가 있으니까 믿고 달립시다.
난 속지 않을 것이오.
와든가 여기? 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니? 하, 티모 왜 그러니?
어디로 가야 하오?
티모야 너 왜 그래? 진짜? 아, 답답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봇 망했다. 나보다 못해.
해야 할 일은
아유,
조심스럽게.
그럼 사려야지. 아, 저게 살인 거래. 혈압이 오른다.
내가
사려야지. 아이고. 음, 레알? 헐, thank you. 바로 갱 가줄게. 아니다, 레드 먹고 갱 가는 게 낫겠다. 라인 봉하니. 넌 가도 흥 못 믿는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속지 않을 것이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아, 답답하다 진짜. 어? 어, 아리의 상태가? 어, 아리의 상태가 많이 이상하네. 좋아, 이러면 조금 희망이 있지.
이러면 조금 희망이 남아있죠?
낭비할 시간이
어, 좋아. 육십육 기모띠. 미안하. 야, 누가 남의 정글 함부로 뺏어 먹으래? 어? 나이스 게이드.
두려워하지 마시오.
그러게 누가 정글 뺏어 먹으래? <laughs> 의리, 의존! <laughs> 아리아 말파. 드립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오.
가자. 블루 제가 먹죠 그냥. 어차피. 뭐야, 딴 거야? 우르곳을? 오, 좋구만.
조심스럽게.
일단 봇이 좀 위험하니까 봇 계속 갈게요 그냥.
감각을 넓히시오. 망설이나
뭐야, 근데 진짜 아무도 안 오네? 이거 나오니까 오, 된다 된다 된다. 아, 다행이다. 돈 아까우니까 이렇게 멈추고 봇 한번 가죠.
어디로 가야 하오?
지금 미드는 잘하고 있으니까. 네, 봇이 제일 망했네요.
속죄할 것이오.
구해주러 가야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가면 죽을 것 같은데.
낭비할 시간이 없어.
까꿍. 뭐야. 몰라, 씨. 아, 뭐야, 씨, 전멸, 씨. 아, 저게 안 맞네. 아, 이런. 아, 이런. 어, 소라카 잡자. 소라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잡을 수 있겠다. 야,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코.
내가 해결하겠소.
밀어줍시다, 이거. 어차피 가만히 있어봐야 애들 못 밀 것 같으니까. 아, 진짜? 야, 진작 말해줬어야지, 그런 거는. 으아, 안 오네? 어, 안 오네? 아싸. 자, 에이피 가네. 넌 죽었다. 내가 강철 솔라리 가져와. 아니다. 벤시? 정령? 오케이. 벤시. 여기서 마저를 가지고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뭐야? 오, 잘한다, 탑. 어? 어? 아리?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심.
아리가 사람이 아니다. 나이스. 봇도 사람이 아니지만 아리도 사람이 아니야. 다행인 건. 좋아요. 이 상태라면 조금 전전하겠어요. 네. 지금 탐켄치가 탱 가면서 엄청 잘해주고 있거든요.
빗질이면 냉전택시.
제가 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때. 별로. 이거 갈까? 뭐야, 저거. 아, 뭐야. 절로 갔네? 뭐야, 너 잡아야지. 어, 뭐야. 과연 저놈 잡아라. 잡았네, 저거는.
학살 중입니다.
어. 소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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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카.
해야 할 일을 할.
도망갔나 벌써? 도망갔네? 내가 먹어야지. 뭐야. 애들 지금 다 미드 가는 거야? 헐, 잡았어. 공속이야? 뭐야? <gasps> 야, 뭐야.
날뛰고 있습니다.
탐켄치 완전 캐리 아니야, 이거? 어떤 놈이야? 이거 이거 누가 먹었어?
난 속지 않을 것이오.
근데 탐켄. 어, 나 이거 안 먹었나? 아, 얘가 먹었네. 말파가 먹었네. 자, 이럴 때는 와드를 박았을 때 손쉬운 해결법. 돌아서 갑니다.
어디로 가야
연락 안 따네요. 자, 기다립니다. 그리고 카정 좀 할까? 이 시간에? 말파이트도 정했는데 그냥 카정하죠. 아, 뭐야, 없네.
감각을 넓히시오.
아씨, 빼먹으려 했는데 없어. 가줄까, 저거? 아, 다시 뺀다. 미드 갑시다. 지금 들어가자. 저 킹크랩 저거 내가 순살로 먹게 말겠다.
두려워하지 마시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미안. 미안.
어찌라고. 야! 아, 이게 죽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친구야. 잠깐만, 이거 갈까? 탱 가는 게 낫겠지, 뭐? 뒤 가는 것보다? 아, 뒤 갑시다, 그냥. 큰 놈 없는데. 공 무시했네. 내가. <laughs> 쟤 뭐해?
감각
갑시다. 서렌 나올 것 같네요. 리신 서포트에 리신 정글. 좋아. 어, 뭐야. 방금 전에 아리가 나타나면서 엄-, 엄청난 오라가 생긴 것 같습니다. 기분 탓인. 아리의 상태가? <laughs> 아, 아리 리포트하면 되죠? 네. 네. 이겼다. 예, 이겼다. 이코. 이겼다. 봇. 아, 루시안 진짜 억울하겠다. 봇 다 터트렸는데 지금 망해가지고. 불쌍하다, 진짜. 그냥 망작 없이 다음 템. 너무 무시. 무시하면 안 되지. 도망가자, 얘들아. 그리고 우르, 우르곳 한 번 더 잡을까? 아, 이거 블루. 블루 안 먹나? 내가 먹어야지.
난 속죄할 것이오.
질리언? 그래, 이거 먹어.
망설이지
<laughs> 아싸, 시간 이용. 시계 이용. 펑. 갑시다. 어, 십 렙? 거의 있으면 십 렙인데, 뭐야. 진짜 망했네. 아리 진짜 던지네.
마시오.
헐, 아리야 고마워. 헐, 아리야 고마워. 아리야, 니가 못한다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던져줘서 고맙다. 이쿠.
함께
안 보여요. 이거 안 보여요. 에, 이거 안 보이니까. 여기도 안 보여요. 됐다. 일로와, 이년아. 가까이 와.
죽이면 백전백승.
조심하고. 라인 좀만 빼자.
오르고 너무 살인다. 집 가야겠다, 그냥. 힘든데. 포탑 부셔주면 들어갈 수 있겠는데. 이거 부셔봐. 안 되나? 아니다, 그냥 내가 미니언 타고 궁 쓸게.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오면. 가까이 안 오네. 아, 이런.
낭비할 시간이 없어.
아, 이런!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 날 기대하지 마. 늑대는 또 죽겠다.
미안한 생각할 뿐.
어! 잠깐. 말파이트가 저기 있다는 것은 레드가 비어있다는 소린데. 레드, 레드, 네, red, red, red. 아, 레드 진짜 먹었네. 아씨. 좀 더럽. 야, 야, 야! 오, 그, 오, 살았다. 오, 감사, 감사, 감사. 근데 아무도 안 죽이니?
낭비할 시간이 없어.
안 죽네. 아씨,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아. 포탑 부셨으면 됐어요. 포탑 부셨으면 됐어요, 지금.
단호한
<laughs> 미드 똥이 이걸? 얘들아, 욕먹자. 욕먹자. 헐, 또 이러네, 화면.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어, 리포트! 이겼다. 뭐, 간단히 이겼네요, 뭐.